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 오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 네, 어, 오늘 좀 장이 살아나고는 있는데, 음, 좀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또 수익 나는, 네, 종목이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어, 다 조금씩 조금씩은 다 수익 나 있는데 좀 크게 터지는, 네, 그런 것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 네, 어, 뭐 회원님들한테, 네, 좋은 종목만을 골라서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예, 드리고 있는데요. 뭐, 당장 오늘 사서 그냥 바로 이렇게 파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뭐 이, 삼 일 이렇게 끌고 가면서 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네, 그런 좋은 종목을, 어, 골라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일시적으로 하락을 해도 큰 걱정이 없죠. 종목이 좋기 때문에 빠져도 다시 또 상승한다는, 네, 믿음이 있습니다. 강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기다리면은 또 이렇게 좋은 수익이 나고, 그죠? 어, 종목은 이제 장중에도 드리고 또 뭐 오후에도 드리고요. 장 초반에 이제 좋은 게 있으면 그때 또 드리기도 하고, 또 이제 종가배팅 시간 이제 그때 다가오면은 또 그때 어, 좋은 거 있으면 드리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단타를 하시다가 고점에 이제 뭐 돌파 매매를 하든 뭐라든 이제 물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많이 있는데 종목을 좋은 거를 선택을 하면은 거기서 단타를 치다가 물려도 다음날 또 이렇게 상승하는, 예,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를 때 단타를 치더라도 좋은 종목을 골라야지 또 하락을 하더라도 또 꾸준히, 어, 상승을 하는, 네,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뭐 성질 급하신 분들은 이제 뭐 상따, 상한가 따라잡기, 급등주, 어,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어, 이제 그런 거 하다 보면은 내가 먹을 때는 좀 뭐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먹어서 기분이 좋을지 몰라도 손실 볼 때 어때요? 내가 먹은 거 두 배, 세 배 토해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고. 내가 수, 수익 좀 날려 그러면은 또 손실이 나고, 수익 날려 그러면 손실 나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통장에 돈이 안 쌓여요. 그래서, 어, 좋은 재료가 있고 또 내가 오늘 당장 안 팔아도 걱정할 일이 없는 그런 좋은 종목을 골라가지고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유로방 가입할 때, 그죠? 일 년치를 미리 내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러면 뭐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렇게 내시는 분도 있고, 또 뭐 브이아이피다 그래서 일 년에 천삼백만 원씩 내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옆집형은 이제 한 달씩 하고 있습니다. 한 달씩 하니까 뭐 크게 부담이 없잖아요. 그죠? 부담도 없고 한 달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어, 또 한 달 해봤는데, 아, 옆집형 진짜 최고야, 최고. 수익도 잘 나고 진짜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재가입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네, 회원님들 이제 좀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 네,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수익도 꾸준히 잘 나고 있죠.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장만 조금 더 이제 받쳐주면은 훨씬 더 이렇게 좀 수익이 좀 좋게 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장이 조금 시원찮아요. 그죠? 어제도 조금 빠지고, 물론 오늘 오 퍼센트 수익을 냈지만은 지금 더 들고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지겨워서 팔았어요. 지겨워서. 하도 오르락내리락 하도 그래가지고. 네, 어, 옆집형이랑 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어, 음봉에서 좀 양봉으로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한 이틀간 빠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하루 이틀 빠지고, 그죠? 하루 이틀 빠지고 이제 다시 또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어, 굳이 뭐 빠질 이유가 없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을 갖다가, 그죠? 붙이죠. 하락할 때는 그냥, 어, 하락하는 거예요. 그냥 하락하는 거고, 걷다가 갖가지 이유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중국이 지금 뭐 또 경기 침체다 뭐다 하면서 갖가지 이런 뭐 유가가 상, 또 많이 하락을 해서 또 경기 침체가 왔다, 이런 식으로 빠질 때는 갖가지 이유를 다 갖다 붙이면서 하락을 시켜요. 그래, 그게 참 희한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락을 하고 나면은 다시 또 반등이 나와요. 그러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원래 여기서 좀 조정을 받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조정을. 어차피 상승하게 돼 있어요. 어차피 상승하게 돼 있는데 하락을 좀 시키는 거야. 하락을 시키고 다시 상승으로 돌려놓는 거죠. 왜? 왜 이런 행동들을 계속 하겠어요? 우리 개미들 돈 안 줄라 그러는 거지. 돈 안 줄라고. 지들만 이렇게 돈 먹고 배부르게. 그죠? 이런 식으로 다 하락시키고 상승시키고 하락, 상승시키고 하락, 상승시키고 하락. 그죠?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지. 그 <clears throat> 세력들이 워낙에 머리가 좋아가지고, 그죠? 너무 머리들이 좋다 보니까 이 개미들이 참, 그 개미들도 많이 똑똑한데 그래도 많이 당해요. 그죠? 참 돈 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네, 모나리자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시에서 십오조 양육 지원책. 네, 지금 어, 서울시에서 지금 이런 십오조, 네, 돈도 엄청나죠. 지금 그런 양육 지원책을 지금 펼치겠다라고 뉴스가 나오면서 어, 유아랑 좀 관련이 있는 거, 요런 종목들이 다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모나리자도 보면은 이제 물론 이제 뭐 많이 하락을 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은, 그죠? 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위아래 위아래를 많이 왔다 갔다 했죠. 그죠? 요렇게, 그죠? 박스권으로 에너지를 응축하고, 에너지를 응축한 곳을 돌파를 했죠. 아주 모습이 좋습니다. 모습이 좋고, 뭐 이런 거는 이제 눌림이 올 수 있어요. 눌림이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 이제 뭐 눌림이 오더라도, 그죠? 눌림이 오더라도 상승할 가능성 매우 높죠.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아, 또 웅진, 네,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뭐 모나리자 요거, 요, 요거 또 그렇고, 또 웅진도 그렇고, 네, 다 이거 서울시에서 하는 그런 양육 지원책으로 인해서 다 똑같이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웅진도 굉장히 좋습니다. 웅진도 보면은 계속 하락했죠? 하락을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부터 에너지를 응집하죠? 그죠? 에너지를 응축하고 그 다음에 발사. 그죠? 응축한 에너지를 발산하고 여기서, 그죠? 모습 굉장히 좋다. 이것도 뭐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 그죠?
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하반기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 시작. 자율주행 택시 이게 좀 뭐 무서울 수도 있는데 뭐 <laughs> 처음 타는 사람은 마루타죠. 마루타. 마루타다. 처음 타는 사람이 마루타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요 부분이죠. 요런 부분들. 그죠? 요런 부분들을 일, 이, 삼, 일, 이 요렇게 돌파를 하고 상승을 타고 있다. 좋아 보이잖아요. 그죠? 딱 봐도 좋잖아. 그죠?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파, 상승. 그죠? 네, 공구우먼. 네, 요거는 이제 빅사이즈 옷을 만드는 그런 회사죠. 지금 뭐 김민경 쇼핑몰 무슨 일 있나 뭐 맨날 요런 광고로 나오는데 지금 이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빅사이즈 옷들이 장사가 잘 되는 것 같다. 걸리락이 걸리고 갭상승했다가 무상증자 돼서, 무상증자 되면은 일시적으로 하락한다 그랬어요. 왜 하락한다 그랬죠? 주식 수가 많아지니까, 주식 수가 많아지니까 몸이 무거워지면 어떻게 돼? 밑으로 빠지게 돼 있죠. 그러다가 이제 뭐 실적 이런 것들이 좀 좋게 나오니까 다시 상승세를 좀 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분기 실적 발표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에이티세미콘. 네, 오늘 어 뭐 아주 시세가 좀 강하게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육십오억 원 삼자 배정 유증 납입 완료. 네, 요, 요런 뉴스도 있고요. 일단 뭐 이렇게 전고점 돌파를 하고 상승을 하는 모습, 이런 건 좋습니다. 뭐 내일 이렇게 눌리더라도 또 상승할 이렇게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아주 거래량도 좋죠. 또 몸도 튼실하고 좋은 게 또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인다. 좀 빠질 때 사면 돼. 이런 거는 너무 높잖아. 이렇게 좀 눌릴 때 사면 되죠. 이런 거는. 그죠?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고요. 요 박스권 중요하다 그랬죠. 박스권. 이 박스권을 이탈했을 때 여기서 이건 밖으로 뛰쳐나가면 안 되는 애다 그랬죠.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애가 밖으로 나갔다. 그러면 박스권 안으로 다시 빠른 시간 안에 진입을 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죠. 그죠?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고 다시 상승 랠리를 이렇게 보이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다. 이 요렇게 빠지니까, 이렇게 빠지니까 여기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하락을 하니까 여기서, 그죠? 파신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 이거 삼성전자 이거 또 빠지네, 또 빠져 하면서 파니까 그 매도 물량을 세력들이 주워 담았겠죠. 그죠? 주워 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상승시켜버려. 그죠? 항상 하락한 다음에 이렇게 하락을 시킨 다음에 다시 상승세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유틸렉스, 카티 이유삼공일 러시아 특허 등록. 네, 밑에 부분부터 보면은 요, 요런, 요런 부분들, 그죠? 박스권으로 있다가 돌파하고 또 여기, 여기서 또 전고점 돌파하면서 상승. 일단은 밑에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좋다. 올라가는 모습이, 그죠? 이런 식으로 갔다가 또 이렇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잖아요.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면서 상승하잖아요. 그죠? 요런 모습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좋다. 어, 물론 이제 뭐 요런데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봐야겠지만은, 요렇게 한번 뚫고 나간다면은, 그죠? 여기 또 팔천 원까지 한번 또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일단은 여기를 지금 뚫긴 뚫었는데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음봉으로 떨어지면 안 되고 확실하게 뚫고 나가야 돼. 확실하게. 근데 보면은 이거 계속 하락하는 종목이에요. 계속 하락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안 하는 게 낫지. 안 하는 게, 그죠? 괜히 했다가 여기서 안 올라가고 그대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빠질 가능성이 높다. 그죠? 이런 특허 등록, 이런 특허 등록 이런 거는 단발성이란 말이에요. 단발성, 그죠? 이걸로 인해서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뉴스가 아니란 말이에요. 특허는 등록하면 끝이야. 그러니까 이걸로 계속 상승하기는 힘들 수도 있다라는 거. 그죠? 상승하고 나서 주가가 오히려 빠질 가능성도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케이엠제약. 네, 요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뭐 서울시에서 하는 그런 양육지원책, 그죠? 뭐 톡박스 코리아, 캐리소프트 이런 키즈 테마, 그죠? 양육지원 프로젝트 이런 걸로 인해서 이것도 상승을 한 것 같아요. 또 유아용품 이런 게 또 관련이 있으니까 상승했다가 이렇게 맞고 떨어졌는데, 음, 요것도 모습이 좋아요. 모습이 좋고, 이제 요런 데가 이제 좀 뚫고 올라가려다가 못 뚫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죠? 그런데 얘가 여기까지 뚫었다가 한 번 왔다, 뚫고는 갔다 왔어. 그러니까 모습이 좋죠. 한번 길을 내놨으니까 또 한 번 가기 얼마나 쉽죠. 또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거죠. 그죠? 한일사료, 네, 하반기 곡물 가격 인상 걸로 인해서 상승세를 보이는데, 글쎄요, 이 곡물 같은 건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 상승을 하기는 하는데 이게 오락가락 하거든요. 이 곡물 가격이 오락가락해요. 그리고 물가가 안정이 되면은 다시 또 이런 곡물 가격이 다시 또 이렇게 하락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곡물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상승을 좀 했지만은 계속 상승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죠? 물론 뭐 제가 틀려서 상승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뭐 요까지 상승할 수도 있다고 쳐요. 백이십일 선까지. 근데 이게 계속 상승한다? 글쎄요. 좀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깨끗한 나라. 네, 요것도 마찬가지죠. 서울시 정책 발표로 인한 뭐 유아용품주 양육지원 프로젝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깨끗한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에너지 응축한 모습이 있잖아요. 그죠? 요런 모습들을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요것도 또 상승할 가능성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유엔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국내 유아 스마트러닝 일 위도 뭐 이런 뉴스도 있는데 다 유아 들어가는 건 다 똑같아요. 서울시에서 하는 그런 어, 양육지원 프로젝트, 네, 그걸로 인해서 다 상승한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 여기도 기나긴 시간 동안 박스권으로 있었잖아. 그죠? 박스권으로 있다가 돌파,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네, 에이프로젠. 네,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 상승할 가능성도 있었지만 지금 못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요 종목 같은